물론 우리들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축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잎이 청청하고 가물 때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의 모습입니까? 이 말씀은 제가 신년 첫 주일에 시편 1편을 본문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과실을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과 오늘 본문 8절 말씀과는 아주 유사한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사막의 떨기나무나 또 다른 곳에 심겨진 나무와의 그 비교를 한다면 비교할 바가 안 되죠. 다른 곳에 심겨진 나무가 비가 내리지 않는 가뭄의 때에 수분이 없고 그로 인해서 말라지고 열매를 맺지 못하고 심지어는 죽는다고 해도 물가에 심어진 나무는 그렇게 말라 죽는 법이 없어요. 왜냐? 그 뿌리가 깊이 그 밑에 그 물가로 물이 흐르는 곳에 내려져 있기 때문이죠. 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쓰는 말 중에 흔히 사막의 오아시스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물이 없는 사막 가운데에 샘이 막 솟아올라서 거기서 식물이 자라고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곳, 그것이 오아시스예요. 그래서 오아시스는 푸릅니다. 푸른 나무들이 잘 자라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 밑에 샘물이 넘쳐 흐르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얼마나 메마른 세상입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저 무성하고 풍성한 결실을 맺는 그 축복의 나무들 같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우리가 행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첫째가 뭐냐? 여호와를 멀리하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얘기하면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 그 말이에요. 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말씀의 배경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도 이웃나라 강대국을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의뢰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의지하고 사람의 힘을 더 의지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라가 살아야 되니까 강대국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고 그래서 처세술에만 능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사람과 가까운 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힘 있는 사람과 관계가 좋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그건 큰 문제입니다. 예? 여러분, 최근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지금 긴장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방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도 거기 포함되어 있잖아요. 벌써 자동차 수출이 지금 관세가 지금 굉장히 세게 매겨지고 뭐 전자제품도 그렇고 우리가 미국에 수출을 하는 의존도가 아주 높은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과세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뿐만 아니죠. 우리가 가장 지금 적으로 생각하고 우리나라를 호신탐탐 노리고 있는 김정은이를 내 친구라고 아주 가깝게 지내자고 그렇게 거침없이 얘기하는 그 사람이 트럼프 아닙니까? 우리가 미국의 도움을 받고 미국을 의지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큰 덕을 본 거는 사실입니다. 부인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약삭빠른 일본 이시바 총리가 제일 먼저 달려가지 않았어요? 돈 싸들고 가서 미국에다 큰 회사를 일본에서 만들어주고 일본의 주둔에 있는 미군 경비도 배로 올려주고 뭐 그렇게 해서 벌써 트럼프 마음을 움직이고 돌아와가지고 일본 언론에서도 아부의 대왕 이시바 이렇게 제목을 썼더라고요. 그렇게 아부에서 의지하는 거예요. 잘 보여야 되니까. 우리 대통령은 감옥에 있으니까 가지도 못했지만은 그런 신세가 됐지만 여러분, 그렇게 강대국 미국이 아무리 힘있고 영향력이 있어도 하나님보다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 말. 하나님을 멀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분이 이시바가 가서 흐름푸고 얘기하는 중에 유세 중에 총알이 날라와서 피한 거에 그게 가미산가? 가미사랑, 뭐죠? 일본의 신이, 우리는 하나님이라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걸, 예? 천왕신으로 얘기하잖아요. 예? 자, 그런 게까지도 아주 교묘하게 얘기를 하더라고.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사람이 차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크게 실망하고 나중에는 상처도 있고 말이죠. 언제부턴가 우리 정치적인 용어 중에 친박이니 친문이니 친이니 친윤이니 그 성을 따라 성을 가진 사람 지도자와 가깝다, 그 계열이다, 그 사람에게 충성을 다한다, 뭐 그런 의미의 용어가 사용이 됐는데 다 소용없는 짓거리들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단 두 친만 있으면 돼요. 친하. 친하가 누구예요? 친하나님. 친예, 친예수님. 그게 가장 확실한 보장이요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권력 때문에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경홀히 여겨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멀리해서 잠시는 잘 되는 것 같은 착각을 하지 마세요. 다 결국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에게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인생. 오늘 말씀에 가장 큰 얘기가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그 배후의 조종자가 바로 사탄 아닙니까? 사탄이 사람을 이용해서 문제를 일으켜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상처받게 하고 떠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도 그 문제지만은 여러분 더 큰 문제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떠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다 헛된 거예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 446장 3절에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그겁니다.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다 헛된 거예요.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신이 떠나니까 그는 결국은 멸망하지 않습니까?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이스라엘 왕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등지면 모든 것을 등지는 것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떨어지면 마르고 죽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니라. 잘 되거나 성공했을 때도 여호와를 떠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잘 된다 그 말이에요. 또 잘 안 되거나 실패할 때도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을 떠난 고기가 살 수 없듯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살았다고 하나 죽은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탄이 틈을 못하도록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랬어요. 둘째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여기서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랬어요. 다 같은 말이에요. 뭘 의지하느냐? 여호와를 떠난 사람 말씀 속에 앞절에 보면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그랬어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서 살리라. 이런 데서 어떻게 살 수 있어요? 떨기나무가 뭡니까? 아카시아 종류의 가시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거칠은 광야에 그저 홀로 바람에 흔들리고 메마른 떨기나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떨기나무처럼 거칠은 광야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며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니라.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것 자체가 최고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없이 사는 인생, 하나님이 없이 건강하다, 출세했다, 성공했다, 다 그것이 결국은 허무하고 공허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받는 여러 가지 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경험하면 귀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 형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맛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것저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존경의 대상은 될 수 있어도 믿음의 대상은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의 대상입니다. 제가 집회 가서도 이 예화를 가끔 사용하는데, 그래서 아직은 소식이 없는데 얼마 전에 어느 기도원에서 집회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사무실 통해서. 그래서 어떻게 알았냐 그랬더니 저기 강남 기도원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제가 집회했던 그 영상을 보고 저 평택에 있는 기도원에서 해달라고. 그래서 난 부흥 강사가 아닌데 그랬더니 뭐 그래도 와달라 그래서 이제 3월 달에 가게 됐지만은, 이 집회하다 보면은 예화를 제가 뭐 우리 교회 설교할 때는 이렇게 많이 쓰진 않지만 예화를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얘기가 저 금호동에서 목회하셨던 김성옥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지금 하늘나라 가셨습니다마는 이분이 이북분이었어요. 그래서 6.25 전쟁 전에 해방 이후에 그때 그 소련군이 진주해가지고 그 공산당들이 얼마나 그 판을 척 치고 또 신앙의 자유도 억압되고 김일성을 내세워가지고 공산당들이 이제 막 판을 치게 되는 그때 안 되겠다. 그래서 사모님과 함께 많은 교인들이 남쪽으로 이미 떠났고, 그래서 아기 아들 하나 얻고 셋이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됐죠. 근데 안내원을 이제 돈을 주고 부탁해가지고 이제 서해 쪽으로 해서 넘어오는데, 뭐 어딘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합니다만은 이 안내원의 지시에 따라서 길을 따라서 가잖아요.
그 이제 갯벌로 쭉 가는데 저쪽에서 인민군들이 나타나가지고 누구냐 그러고 서라 그러고 그러니까 목사님 뛰십시오 그러더래요. 빨리 뛰어야 된다고 이제. 총소리가 나고 목사님이 그냥 그 이야기한 거에 냅다 달렸다는 거예요. 그때 달리기는 뭐 100m 기록이죠. 그런 상황에는. 그래서 뛰어가지고 와서 그 나무 뒤에 이렇게 숨어 있는데 혼자만 뛰었지 자기 부인 없고 사모랑 사모가 업고 있는 아들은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게 그런 상황에서 생각을 못했는지 그래가지고 또 다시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긴장하고 이제 걱정하고 있는데 한 10분 후에 처벅처벅 소리가 나더니 사모님이 이 갯벌로 그냥 얼굴 만신창이가 되고 나타났더래. 그래서 이 목사님이 여보 잡으려고 그러니까 손을 팍 치면서 네가 목사야 그러더래요. <laughs> 뭐 당신도 아니고 네가 목사야 그러더래요. 그래서 할 말이 없어 이러고 있으니까 어떻게 총소리가 나니까 그렇게 당신 그 가방 하나만 갖고 뛰고 나하고 애 업고 오는데 한심하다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 믿고 내 살아온 게. 목사가 말이지. 여러분 뭐라고 그때 그런 상황이면 여러분은 뭐라고 그러겠어요? 뭐라고 답변하겠어요? 뭐라고 변명하겠어요? 목사님이 그때 부인한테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만 믿으라 그랬지 사람 믿으라 그랬어. <laughs> 예수만 믿으라. 여러분 그게 정답이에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는 그게 믿음이에요. 사람이 중간에 개입하면 실망해요. 무너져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면 영육간에 범사에 복을 누리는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두려움과 걱정을 물리쳐야 됩니다. 8절에 다 같이 시작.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으리라.
두려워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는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는 그렇다는 거예요. 강변에 뿌리를 깊이 뻗치고, 예? 여러분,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릴지언정 뽑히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예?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크게 내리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 더위가 올지라도 불황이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뭄에도 걱정이 없다. 여러분, 두려움과 염려, 걱정. 두려움과 걱정은 우리 신앙생활에 방해하는 큰 장애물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두려움, 걱정하는 게 일어날 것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을 하는 그 통계적으로 보면 그런 게 아니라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두려움은, 염려는 마음의 적이다 그런 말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디모데후서 1장 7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근데 우리가 그 사탄이 틈을 주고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걱정하는 마음이 생기고, 빌립보서 4장 6절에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대신 너희가 할 것은 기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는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그랬어요. 그 염려 끌어안고 내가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은 끌어안아도 되는데 그 염려 다 주께 맡겨버리라. 그것 때문에 내가 십자가를 져노라. 염려의 짐, 걱정의 짐, 물론 우리의 죄의 짐 다 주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가셨는데 그 끌어안고 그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6장 27절에 네가 염려함으로 키를 조금 더 자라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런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 한 말이 누가 기록해? 지금 같으면 뭐 컴퓨터에 입력을 해서 통계가 바로 나올 수도 있는 얘기지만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이 366번이 나온대. 366. 아니 왜 365번이면 하루에 한 번 두려워하지 말라 묵상하면서 1년 동안 그렇게 지낼 텐데 366번이 뭐야? 그랬더니 거기에 답이 뭐라고 나오냐면 윤달까지 해서 360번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매일.
여러분, 우리는 이 염려와 걱정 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잎이 청청하고 열매 풍성히 맺고 잘 자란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